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원미디어방송센터 김현준.
이다솜.
최찬영입니다.
와!
찬영 씨, 이제 방학이 곧 다가오고 있어요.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방학을 맞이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번 방학 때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는 완전 집돌이라서 집에서 에어컨 빵빵 틀고 넷플릭스나 영화 많이 보면서 휴양할 것 같아요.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이에요. 우리 같이 영화 한번 소개해볼까요? 고고싱!
고고싱!
제가 소개시켜드릴 영화는 퓨리란 영화입니다. 2014년 11월 데이비드 에이어 감독의 2차 세계대전 기반으로 한 전쟁 영화입니다. 퓨리는 영어 그대로 분노, 격노란 뜻이며 영화 속에서 가장 자주 등장할 전차의 이름입니다. 영화 속 줄거리를 가볍게 요약해서 전해드리면 전쟁 속에서 지휘관을 잃고 전차 부대를 이끄는 전차장 워대위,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쳐있었고 전투 경력이 전혀 없는 신병 노먼까지 워대위 부대에 배치돼서 워대위는 극도로 힘든 상황에 겨우 버티고 있었지만 신병을 가르치며 끝까지 전쟁에 이끌고 가서 전쟁을 치르는 내용입니다.
오, 그런 영화였군요. 네, 그러면 찬영 씨, 이 추천하는 이유가 있을 텐데 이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럼요. 제가 이 영화를 추천하는 이유는 전쟁 영화 속에서 워대위는 지시 능력과 희생정신을 통해서 리더의 역할과 책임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줬습니다. 퓨리라는 영화를 보면서 이 영화는 친구들, 지인들, 아는 사람들에게 무조건 추천을 해줘서 책임감과 지시 능력, 리더십이 얼마나 중요한지 소개시켜주고 싶습니다.
저도 리더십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기고 제가 가장 배우고 싶어하는 능력인데요. 이 영화를 한번 보고 제 리더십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현준 씨, 현준 씨가 촬영 전에 그 뭐였더라?
네.
노래를 엄청 불렀었는데 그 OST 제목이 뭐였죠?
아, Please don't see just a boy that I can to get out and see. 비긴 어게인 OST인데요. 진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비긴 어게인 지금부터 소개해볼까 하는데 다들 괜찮으세요?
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비긴 어게인은 주인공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도 극복을 해서 본인만의 길로 멋있게 걸어가는 청춘 영화인데요.
현준 씨가 보셨을 때 이 영화에서 인상 깊었던 장면이 무엇이었는지가 궁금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하나만 말해야 되나요?
네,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아, 정말 곤란한데요. 하지만 딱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남자 주인공이 바람을 피고 먼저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자 주인공은 좌절을 하고 바람핀 남자 주인공의 이별을 극복하고 데니라는 남자와 잘 만나 슈퍼스타의 길로 걸어가는 장면이 저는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왜 인상 깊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 얼마 전에 헤어져서 2달 동안 정말 괴로웠거든요. 하지만 이 여자 주인공은 끝까지 버티고 이겨내는 그 모습이 정말 너무 멋있었어요.
와, 저는 이 영화 줄거리랑 인상 깊었던 내용, 뭐 추천하는 이유 다 들어보니까 집에서 종강하면 무조건 봐야 될 것 같아요.
종강하면요? 저는 오늘 밤에 볼 거예요. 지금까지 영화 소개 시간을 가졌는데요. 서원대학교에서도 무료로 영화를 볼 수 있다?
맞아요. 서원대학교 도서관에서 DVD를 빌려서 영화를 시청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서원대학교에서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에 힐링 시네마가 열립니다. 이때 매주 다른 영화를 시청하실 수 있다는 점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착순이니까 빨리 해주셔야 돼요.
네, 저희는 이것으로 영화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아예 삭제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If you enjoyed this video, subscribe and like. Thank you. SUBC. 하나, 둘, 셋. Night you.
Thank you. 뭐야? 아니 무슨 감성이야 이거? 무슨 감성이야?